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패치워크입니다. 패치워크는 다양한 모양의 조각들을 이용하여 자신의 게임판을 빈틈없이 채워야 하는 게임입니다. 플레이어 두 분은 가로 아홉 칸, 세로 아홉 칸으로 이루어진 게임판을 각각 한 장씩 가집니다. 게임판 중앙에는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일곱 칸, 여덟 칸을 채울 수 있는 총 서른세 장의 패치가 무작위로 배치되어 있습니다. 두 칸짜리 패치의 시계 방향으로 한 칸 옆에는 중립말이 놓입니다. 여러분은 중립말을 기준 시계 방향으로 세 칸 이내에 있는 패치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패치를 살 때는 비용으로 단추를 지불해야 하며 단추는 게임 시작 전 다섯 개씩 지급됩니다. 패치 중앙에 놓인 타임보드의 출발점에는 여러분의 말이 놓여 있으며 두 플레이어의 말이 모두 도착점에 도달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. 자세한 게임 방식을 안내하겠습니다. 선 플레이어부터 차례를 진행하며 여러분은 자신의 턴에 다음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패치 구매. 패치 구매를 선택한 플레이어는 중립말로부터 시계방향 세 칸 이내에 있는 패치들을 확인한 뒤 하나를 선택하여 자신의 게임판 위 원하는 위치에 올려둡니다. 한번 올려둔 패치는 다시 재배치할 수 없으며 패치끼리 겹쳐서는 안됩니다. 패치를 올려둘 곳을 정하고 나면 가격표에 적힌 숫자만큼 단추를 지불하고 타임보드의 말을 전진시킵니다. 마지막으로 중립말을 방금 구매한 패치가 있던 자리로 이동시키면 턴이 종료됩니다. 두 번째, 단추받기. 단추받기를 선택한 플레이어는 자신의 말을 상대의 말의 한 칸 앞으로 이동시키며 이동한 칸수만큼 단추를 획득합니다. 한편 패치워크는 일반적인 게임처럼 한 분씩 번갈아가며 차례가 돌아가지 않습니다. 타임보드 상에서 말이 더 뒤처져 있는 플레이어가 자신의 차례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다시 말해 말이 뒤처져 있는 플레이어는 상대의 말을 추월하기 전까지 연속해서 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두 플레이어의 말이 같은 칸에 위치해 있다면 말이 더 위에 있는 플레이어의 턴으로 간주됩니다. 타임보드 곳곳에는 패치 표시와 단추 표시가 그려져 있습니다. 패치 표시를 먼저 통과하는 플레이어는 그 즉시 한 칸짜리 패치를 자신의 게임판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. 뒤늦게 지나가는 플레이어는 패치를 얻지 못합니다. 단추 표시의 경우 누구든 이 지점을 통과할 때마다 자신의 패치에 그려진 단추 개수만큼 단추를 획득합니다.
게임은 두 플레이어의 말이 도착점에 도달하면 종료됩니다. 게임 종료 시 보유한 단추는 하나당 승점 일 점, 채우지 못한 게임판 한 칸마다 마이너스 이 점을 획득합니다. 한편 게임 도중 가로 일곱 칸, 세로 일곱 칸을 상대보다 먼저 꽉 채운 플레이어는 보너스 승점 칠 점을 획득합니다. 두 플레이어 중 승점이 더 많은 플레이어가 패치워크의 우승자가 됩니다.